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송가 250장, 찬송가 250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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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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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볼 말씀은 시편 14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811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3절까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언급하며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리석은 자란 누구를 명하는 겁니까? 누구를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먼저 국어사전에서 어리석다라는 그 말의 뜻을 찾아보면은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슬기롭지 못하고 둔하다라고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즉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것은 슬기롭지 못하고 둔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어리석다라는 그런 말 뜻을 생각해 볼 때는 미련하고 멍청하다라고 하는, 미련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진, 그리고 또한 지적인 능력이 부족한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국어사전에서 이야기하는 어리석다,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우리 성경 말씀 안에서는 이 어리석다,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는 미련하다, 둔하다, 지능적으로 지적으로 떨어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리석은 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야기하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외치면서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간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뜻 가운데 자신의 뜻으로만 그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다 보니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들의 삶의 모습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며 선을 행하지 않는 모습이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명시하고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선을 행한다, 선을 행하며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착한 일, 좋은 일, 선행을 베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선을 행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한번 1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외치면서 살아가는데 그 행실과 그 평소의 삶의 모습이 부패하고 가증한 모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이 없다라면서 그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선을 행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이 이야기하는 선행, 그냥 좋은 모습, 좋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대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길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님이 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부패하지 않고 가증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막 각자의 믿음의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그 중심 가운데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고 그것을 중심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 가운데 양심이 생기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내 마음 가운데 도덕적인 삶의 모습이 쌓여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그것을 마음의 중심에 둠을 통하여서 그들의 삶은 좋은 삶을, 옳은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근거로 한 삶을, 그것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부패하고 가증하지만 그것이 왜 그럴 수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없다라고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의 모습과 생각이 거리낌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은 그들의 삶에 있어서 무언가 제재를 걸고 그들의 양심에 있어서 무언가 제재를 걸 수 있을 만한 도덕적인 근거가 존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입술로서 하나님이 계신다, 살아계신다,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차량을 보면은 그 교회 차량에 교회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10대면은 10대 모든 차량에 교회 이름이, 교회 전화번호가 그런 것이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에 와서는 많은 교회들이 교회 차량에서 교회 이름을 떼어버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운전하는 사람 입장으로 교회 차량을 운전할 때 교회 이름이 붙어 있으면요, 굉장히 많이 불편합니다. 때로는 가끔가다 제가 운전을 하다가 신호 위반을 하고 싶은 때도 있고 급한 마음에 급하게 운전해서 교통법규를 어길 수밖에 없는 때가 또 생기는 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교회 이름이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제가 그런 것들을 어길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교회 차량의 이름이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제가 교통법규를 어기거나 신호 위반을 하는 경우에 제가 손가락질 받고 질타를 받는 게 아니라 교회가 질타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교회에서 교회가 질타를 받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살아간다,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법을 지키지 않으며 살아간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저로서는 교회 차량에 교회 이름이 붙어 있는 게 굉장히 불편한 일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한편에서도 교회 이름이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교회 차량을 움직일 때는, 운전을 할 때는 교회 이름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일반적인 차량의 모습을 가운데서 그렇게 교회 차량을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저의 마음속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교회 차량에 교회 이름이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저는 제한적으로 조심하는, 그리고 교통법규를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 운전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왜 스스로 족쇄를 매냐고, 왜 스스로 제한을 거냐고, 왜 스스로 그렇게 불편한 삶을 살아가게 되냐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냐고. 저 세상 사람들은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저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요, 그렇게 교회의 이름이 적혀 있음으로 말미암아 저는 더 열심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제 그 교회 차량에 교회 이름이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저는 법과 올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발에 스스로 족쇄를 매는 것 같지만 그것은 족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그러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인위적으로 또는 누군가 보여지기 위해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지만 그것이 믿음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가슴에 또는 머리에, 이마에, 겉모습에 여러분들에게 어디 교회 누구, 권사, 장로, 집사 이런 명찰이 붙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주일마다 담임 목사님이 시작해서 저희들이 교육전사에 이르기까지, 신방전사에 이르기까지 가슴에 명찰을 메고 다닙니다. 그러면요, 그 명찰을 통해서 누구인지 확인하고 알게 되지만 그 명찰을 붙이고 이 교회 밖을 잠깐이라도 나가서 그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제가 목사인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저는 제가 행동을 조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믿음이 있음을 드러내며 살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의 겉모습에 명찰이 붙어서 이웃들이 그 모습을 보며 살아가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스스로 스스로 여러분들의 모습 가운데 조심스러운 삶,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더 지키며 노력하며 살아가려 하는 그 모습 가운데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명찰을 붙이지는 않는다고 할지언정 우리의 중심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나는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나의 삶 가운데 함께 그 발걸음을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그것을 중심에 두며 살아가는 그 삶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한 삶을 어리석다, 미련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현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불편함으로 여기고 그것을 제한적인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생활, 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거꾸로 그들이 미련하다, 그들이 어리석다 이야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에게 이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이 시편 14편의 말씀을 허락해 주신 이유는 어리석은 자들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그들을 향해서 오히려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그렇게 되지 않아야지.
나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지며 살지 않아야지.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분명히 인정하고 내 입술로 고백하며 그 삶을 살아가면서 내 모습을 통해서, 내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내 입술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통해서 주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지라는 그런 다짐과 결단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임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며 믿음의 승리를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강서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이야기할 때 미련하다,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할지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이 강수에게와 우리 담임목사님 주님께서 강건하게 능력의 손길로 붙들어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할 때 몸이 불편하고 아픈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일으켜 주옵소서. 그들에게 회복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통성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언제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귀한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시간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주님 역사하시는 귀한 기도 제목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시간을 가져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할 건데 아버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하루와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더욱더 강건하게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강건한 믿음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시고 반석과 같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언제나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나와 함께 동행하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이름을 고백하며 아버지 세상은 미련하다고 이야기할지언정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들이 되시도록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